제이야당으로 김대중에게 밀리던 김영삼은 천구백팔십구 년 동해 보궐선거 사건으로 몰락 직전이 되자 삼 당 통합에 나서게 된다. 민주당이 공화당 후보를 일 점 오억 원에 매수한 사건인데 사무총장 서석재가 구속되고 김영삼은 정치 생명이 끝날 위기에 처하게 된다. 천구백팔십구 년 봄 소설가 황석영이 방북한다. 당시 문익환 목사, 임수경, 문규현 신부 유언호도 방북한다. 그의 방북이 공안정국을 유발했다는 비난에 대해 가랑잎이 떨어져서 겨울이 왔다는 말과 같이 어리석다. 방북을 안 하면 독재 정권이 자유를 많이 주느냐? 그건 아니다. 조선일보는 왜곡 보도를 하고 노태우는 공안정국을 실시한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삼 당 합당이 발표된다. 보수 정당인 민자당이 탄생한다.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십삼 대 국회 총선에서 여소야대 국회가 탄생한다. 민정당 백이십오 석, 평민당 칠십 석, 통일민주당 오십구 석, 공화당 삼십오 석인데 천구백구십 년 삼 당 통합으로 다시 여대야소 정국이 된다. 디제이의 평민당이 유일 야당으로 남는다. 여소야대 정국은 날치기 국회 폭력이 없어지고 대화와 타협의 정치가 가능해진다. 노태우 정권 출발 후 여소야대 정국에서 국회 청문회가 티비 생중계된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 언론 통폐합, 전두환의 권력형 비리들이 다루어진다. 한겨레 신문이 창간되고 노동자 대투쟁과 전교조가 탄생한다. 경실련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이 탄생하고 시민운동이 활발해진다. 방북 사건이 줄을 잇고 위기의식을 느낀 기득권이 삼 당 합당을 유발한다.